전화를 끊고 소리를 내가 질렀나 안 질렀나 그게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엄청 기뻤어요. 그래서 흥분이 최고조인 상태에서 집에 돌아와가지고 그 현관문을 열자마자 우리 제주도가! 이러면서 이제 문을 딱 열었는데 어떻게 그런 이벤트를 알고 당첨이 됐냐, 왜 뽑혔냐 하셔가지고 되게 놀라셨고요. 또 이제 사연도 제가 쓴 것도 가족끼리 읽어보시고 어머니가 또 많이 감동을 받으시기도 했고, 헬렌스타인을 알게 된 거는 제가 경주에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. 근데 보통은 잠자리가 바뀌면 잠을 많이 뒤척이니까 그 경주에 갔을 때에는 침구가 너무 편안해서 그런지 잠도 되게 잘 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행 중에 제가 처음으로 그 침구를 다 까서 라벨을 열어봤었어요. 그걸 이제 가지고 기억에 남긴 채로 살다가 작년 한 십일월쯤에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아, 그때 그 침구 진짜 좋았지, 그걸 한번 사볼까 하고 이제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그때 마침 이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. 어머니 이제 은퇴도 하셨고 좀 좋은 침구를 드리고 싶은데 뭘 드리자고 찾아보다가 나온 게 헬렌스타인인데 그게 딱딱 맞아 떨어져서 이벤트를 신청하게 됐어요. 일단 너무 설레고요. 설레고 있고 아직도 실감도 안 나고 그렇습니다. 우리 가족들 처음 이렇게 한 달씩이나 다 같이 떠나는 거는 처음이고 어쩌면 앞으로도 없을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 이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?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? 이런 생각들 때문에 걱정이 조금 됩니다. 하지만 여전히 설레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
요거는 저희가 웰컴 키트로 선물을 준비했는데 와, 감사합니다.
이라서 <laughs>
준비해드렸어요.
음, 가장 큰 건데요. 저는 가족들이 좀 에너지를 찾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사실 될 거라고는 기대는 안 했어요. 잠깐의 휴식 정도만 돼도 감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기 전에 사실 가족들이 다 되게 긍정적이진 않았어요. 아, 다녀와서 또 싫었다고 하시겠다. 이 소리를 어떻게 듣나 <laughs> 이러면서 걱정하면서 모시고 갔는데 웬걸 다녀오니까 다들 너무 좋았다는 얘기 계속 하시고 그때 찍었던 사진들 계속 보고 저희가 액자도 출력해왔거든요.
어.
그것도 이제 그 책상 앞에다가 걸어놓고 항상 보세요. 닦아주시고 그때 여행 추억 얘기를 하면서 생기 있는 눈빛을 볼 때마다 그리고 내년에 어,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자꾸 미래에 뭔가를 얘기하는 걸 볼 때마다 아, 이번 여행이 그냥 단순히 일회성 쉼 그 이상의 뭔가가 있었구나. 우리 가족이 또 다른 에너지나 또 다른 활력소가 됐구나라는 걸 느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거기 다녀오신 게 원동력이 돼가지고 더 활발해지시고 뭔가 에너지가 찬 모습을 볼 때마다 진짜 잘했구나. 어, 내가 응모를 한 것부터 뽑아주신 것부터 그냥 모든 게 다 어, 되게 하늘에도 감사하고 막 회사에도 감사하고 직원분들한테도 감사하고 감사로 충만한 한 달을 보냈거든요. 그 모든 상황이 저한테는 되게 꿈 같으면서도 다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이벤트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니가 내년에 한 달 살이 혹은 일 년 살이 준비하시는 걸 보면서 아, 이게 그냥 일회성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의 또 다른 원동력이 돼서 다음을 계속 기- 그 계획을 하게 되고 단순히 산다를 넘어가서 어떻게 산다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인사이트를 얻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